여기서는 소스를 꼭 뿌려 먹는 걸 추천해요.
저희 반미 먹으러 왔어요. 여기 안에서도 먹을 수 있어가지고 잠깐 쉴 겸.
걸어 다니면서 먹으면 정신 없을 것 같아요.
그치?
냄새 어때? 맛있는 냄새 나? 엄청 고소해? <laughs> 얘는 grilled beef에 계란 추가한 거고, 얘는 똑같이 grilled beef에 치즈만 추가한 거야.
어, 얘는? 치추가?
아, 치즈 추가.
오, 바사삭?
이거 되게 익숙한 맛이야.
익숙한 맛이야?
응. 한 입 먹어봐.
이게 그 유명한 반미야? 반미?
응.
고기?
응. 계란 있는 거부터 먼저 먹을 거야? 맛있지?
맛있어.
응. 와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 맛있다.
우리의 첫 번째 먹방?
반미P
성공!
성공. 완전 맛있어. 뭔가 익숙한데 낯선데 맛있는 맛이야.
여기로 오세요.
강추.
다음 장소 어디?
다음 장소는 카페?
맛있겠네.
응. 달달할 것 같고 도대체 무슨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. 되게 맛있어.
오.
그치? 커피앤숍에서 1시간 동안 놀다가 이제 호안끼엠 호수 산책하러 갈 거예요.
아, 좋다.
너무 예쁘다.
여기 어디?
여기는 호안끼엠 호수.
호안끼엠?
호안끼엠.
호안끼엠?
<laughs> 관광객들은 꼭 오는 필수 코스. 여기 다리는 여기 위쪽이고 이 아래쪽은 지금 그림자.
아니요.
움직이지 말아봐. 여기가 그림자, 여기가 다리. 그림자, 다리. <laughs>
우리 어디가 이제?
우리가 지금 터틀타워 바로 앞에 있거든? 여기 있는데 쌀국수를 먹을 위해서 여기 갈 거야. 포10. 이 보여?
뭐야.
여기. 여기는 베트남 하노이. 여기가 그 유명한 성당. 포텐 먹으러 왔어요. 시간이 8시 30분인데 이렇게 줄이 길어요. 얼마나 걸릴런지. 그냥 고기 육수야. 섞어 먹어봐야 해. 아, 이런 거 좀 넣어서 먹어야 돼. 살짝 매콤하게. 이거 많이 너무 맵다 그랬어. 조금만 넣고.
이거 해야 돼?
해서 먹으면 더 맛있대. 빨간 고추 진짜 매우니까 조금만 넣어.
하나만.
그거 나도 넣어줘봐. 오케이. 먹어봅시다. 우와, 다 먹었어. 좀 맵지? 고추 넣었더니.
뭐 주문할까요?
이거.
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반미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샀어요.
여기는 반미 A라는 곳인데 아까랑 다르게 이거를 길게 한번 구웠나 봐요.
반이니? 편의점에서 맥주 사다가
응.
같이 먹어야 되겠다.
과일도 같이. 가자. 이거 제일 많이 본 것 같아. 응, 됐어.
가자, 가자.
반미 까볼까?
네. 여기 반미 A에서 하세요. 반미
반미 A.
반미 A.
우리 반미 P에서 먹었는데.
네, 반미 P에서 먹었어. 내일은 반미 25에서 먹을 거예요.
반미 20.
<laughs>
오프라인 된 거 아니야? 맛있겠다.
몰라요.
하노이 비어. 오케이.
맛있다.